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 바로 이 요리 교실에 이렇게 채팅을 보시면 제가 다 적어놨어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해갖고 먼저 제일 쉬운 계란 후라이부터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거는 장갑이에요. 밑에 있는 거. 절대 권투 아니에요. 이거. 1, 2, 1, 2, 1, 2, 1, 2, 1, 2, 1, 2. 그래서 1, 2, 1, 2. 아, 발목 아파. 아무튼 네, 1, 2, 1, 2. 아무튼 뭐 했고요. 온도 낮추고 여기에 준비물이 다 있습니다. 계란들은 달걀. 이거를 살짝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세탁기에 넣을 겁니다. <laughs> 세탁기에 넣을 거예요. 아, 뭐. 괜찮아요. 저에겐 계란이 되게 많거든요. 네, 꺼냈습니다. 달걀. 얘 또 뭐야. 오케이. 손 씻죠? 비누 짠. 다 됐어, 짠. 좋았어, 짠. 자, 퐁퐁 꺼내줍니다. 여기. 이거 퐁퐁을 보내줍니다. 이거 이렇게 깨끗한 달걀이 나올 거고, 이번에는 퐁퐁 쓴 게 아직 남아있는 게 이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달걀은 어떻게 하냐? 먼저 재료인 뭐야 이거 살짝 정리를 해야겠어요. 소금 no no. 1, 2, 1, 2, 1, 2, 1, 2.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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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좋아서 1, 2. Nice, nice. 그리고 이쪽에 좀 후라이팬에 조미료를 뿌려줍니다. 골고루. 이거 됐으면 이제 달걀을 여기다가 이따가 해줘요. 뭐 이렇게 해줍니다. 아야야야. 또 이거를 뒤집개로 뒤집어야 합니다. 뒤집어. 언제 될까요? 저는 빨리 먹고 싶습니다. 또 뒤집어. 저는 반숙을 좋아하기 때문에 반숙으로 만들겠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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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내려가고. 자, 이 계란 후라이를 그냥 먹으면 맛없잖아요. 그래도 맛있어. 그러니까 살짝 있다가 소금을 살짝 얹어주는 거지. 이렇게 조미료 넣고 이거 소금이랑 이렇게 하면 모르고 먹어버렸다. 네, 됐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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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됐다. 이제 이 계란 후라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맛일지 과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요리복은 벗고 먹어야겠죠? 그래, 신발만 입자. 여기다가 둘게요. 냥냥냥냥. 손을 씻어야죠, 반드시. 첫째, 위생, 둘째도 위생, 셋째도 위생. 그러니까 위생. <laughs> 자, 이렇게. 귀여워. <laughs> 틀을 잡죠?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이 계란 후라이를 던져요. 이거 냠냠 쩝쩝 하면서 먹어줍니다. 근데 너무 멀리 내려갔으므로 다시 해줍니다. 이번엔 너무 멀리 갔어요. 아, 왜 이렇게 틀이 어려워. 안 돼, 세균이야, 세균. 좋았어. 이 정도면 먹을 수 있다. 끼우. 아이씨. 자, 그럼 모두 잘 먹겠습니다.
이 맛은 맛있죠. 아니, 뭔가 힘보단 너무 재생이에요. 오, 좋았어. 오호. 야호. 계란 후라이를 하나 더 만들고 가겠습니다. 뿅. 네, 계란 후라이 하나를 했어요. 이거 요리 전당으로 가죠. 표지판 들고 요리 전당. 자, 들어가죠. 랄라랄라. 자, 지금 7번째 시간이고요. 자, 첫 번째는 홍당무, 그 다음 두 번째는 감자튀김, 그 다음엔 신라면, 그 다음에 초코우유. 아, 초코우유 쿠키. 아, 이게 아니구나. 네 번째가 미역국. 잘못 말했어요. 이거 백숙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초코우유 쿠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계란 후라이입니다. 자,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를 여기 아니야. 좋았어요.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넣어주고요. 완전 맛있겠죠? 먹고 싶다. <laughs> 아무튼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뿅!